From 안녕하세요, 동키즈입니다.
Promise World! 안녕하세요, 동키즈입니다. 우!
어, 손 되게 찰지다.
<laughs> 오늘 저희가 여기 왜 모였죠?
아살라 말레이쿰 만들기 위해서 모였습니다.
아살람 알레이쿰이 아니라 저희 이제 아름다운 활동 랜선 공방 이벤트를 했잖아요.
음.
그 이벤트 물품을 오늘 만들기로 할 건데 이벤트 물품 이름이 뭐죠?
네. 하바리움입니다.
하바륨이 뭔가요?
이게 그 이런 병에다가 예쁜 꽃을 담아서 오랫동안 보관할 수 있는 그런 음, 전시품?
맞아요. 이런 용기에다가 드라이 플라워나 이제 꽃 같은 걸 담고 하바리움 용액을 넣어가지고 이렇게 딱 잠근 다음에 무드등처럼 사용할 수도 있고 아니면 인테리어 용품, 용품으로도 쓸 수 있는 그런 걸 만들 거잖아요.
네.
여러분, 아이언맨.
네, 맞습니다.
삐용삐용.
그러면 저희 재찬이 형 빼고 어떻게 만들지 구상을 먼저 해볼까요?
네, 아, 우선 네.
아, 그 전에 여러분 소독 먼저 진행하셔야 돼요.
아!
뭐 아무리 장갑을 끼셨더라 하더라도 소독을 하셔야 됩니다. 병도 소독을 해야 되거든요.
청결하게.
병도 소독했고, 아, 꽃은 안 돼요.
병도 소독을 했고 꽃들도 한번 이렇게 해줄게요.
꽃은 안 돼요. 그리고 이 핀셋 쓸 거 핀셋도 소독해주고 저희가 쓸 가위도 소독하고, 네, 열심히 소독합니다.
네. <laughs> 여기 자고 생겼어.
<laughs> 네, 이 공기도 소독 한번 하고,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저희가 시작을 해볼 건데
아이언맨도 한 번만 해주세요. 아이언맨.
네.
혹시 뭐 이 어떻게 만들지 구상해 오신 분?
어, 제가 아니 저거 한번 찾아 제가 찾아봤거든요.
저요.
이게 이런 꽃을 좀 조화롭게 하려면은 메인 꽃을 먼저 정해야 된대요.
음.
음, 열심히 찾아봤다.
네. 메인 꽃을 먼저 정하고 그 꽃을 좀 더 화려하게 보이기 위해서 이제 다른 어, 예쁜 꽃들을 이용해서 그 꽃을 좀 올려주는 테크닉으로.
아, 스포트라이트 받게 해주는.
그쵸, 그쵸.
음, 그리고 저도 생각을 한 게 있거든요. 요즘에 되게 다들 조금 암울하시잖아요. 이제 만나지도 못하고.
음,
그래서 이제 이런 화려한 것들은 빼고 이런 조금 초록초록하고 이
속상하죠.
암울한 더 암울하게 만들 수 있어요.
구석, 구석기 시대 느낌 나는 이런 것들을 넣어서 정글 같은 느낌을 한번 내보면 어떨까.
어두운 색. 그러면 암울한데 더 암울해지지 않을까 싶은데.
정글 같은 느낌을 내는 거죠. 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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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아, 오늘 옷처럼요. 그래서 이거 입고 오신 거예요?
네, 기획을 하고 온 겁니다.
아,
다 생각이 된 거예요. 어때요?
저는 밝고 환하게 만들고 싶어요.
저도요. 다수결로 갑시다 우리.
이게 마녀사냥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래서 안 돼요.
근데 이 저희 용기가 입구가 작잖아요.
네.
이 핀셋이 있는 이유가 이 꽃을 집어서 이렇게 깊숙이 넣을 수 있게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핀셋 하나씩 다들 집어주시고, 그러면 이제 저희가 회의를 한번 시작해 볼게요.
여러분, 그러면 이제 저희가 세 명이잖아요.
네.
다양성을 높이기 위해서 이제 네, 이제 돌아가면서 두 개씩 넣는 걸로 하시죠.
돌아가면서 넣을까요?
두 개씩.
그러면 저희 메인 꽃을 먼저 정해서 그걸 먼저 넣어보고 그 다음에 나머지 소품들을 두 명씩 돌아가면서 한 번씩 돌아가면서 두 개씩.
네. 음.
안녕.
안녕.
네, 오늘은 저희가 팬분들을 위해서 하바리움을 만들 건데, 네, 네, 하바리움을 만들 건데 한번 예쁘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쵸? 순간 까먹으셨죠? 네. 네.
네, 장갑 착용을 완료했고요.
한번 일단 큰 거 먼저 넣으라고 하셨거든요.
네,
근데 입구가 너무 작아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까 한번 슬쩍 넣어봤는데 잘 들어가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
어, 뭐부터 넣을까요?
어떤 것부터 넣을까요?
일단 컨셉을 정해야겠죠?
네,
이제 곧 겨울은 아니지만 가을이잖아요?
그죠?
<laughs> 가을인데 음, 그런 감성에 맞는 하바리움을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
그럼요, 그럼요. 넣으시죠.
이 고사리는 뭐죠?
부산 맞아요?
오, 진짜 냄새가 나요. 냄새 맡아보실래요?
어, 나네요, 나네요.
어, 이건 찐 고사리다.
그리고 뭐지? 밑에 깔까요, 이거 그냥?
그럴까요?
약간 생각보다 예쁘다.
근데 나뭇잎들이 원래 물 밑으로 가라앉나요? 아예 기름이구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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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낌 있어요. 느낌 있어요.
그럼요, 그럼요.
제가 약간 잘하는 것 같아요. 앞서서 경윤이 형이랑 이제 재찬이랑 종형이가 했었잖아요. 약간 저희가 더 잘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있거든요.
네, 그럼요, 그럼요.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커도 안 커도 되거든요, 친구들이.
음. 음.
근데 하바리움 액체가 굳나요, 나중에?
아니요, 이게 살짝 찰랑찰랑 거리는 거여가지고.
그럼 이게 움직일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근데 이게 움직일 수도 있어서 농도는 있는데 이제 흔들면 움직일 수도 있어요.
이게 좀 농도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어, 그리고 그냥
근데 저희가 택배로 보낼 거여가지고
거기다가 꽃이 올라가면 이쁠 것 같지 않나요?
진짜 숲 숲 같네요.
괜찮네요.
이끼죠, 이끼.
그러면 자, 완성!
완성.
자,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
지금 불을 소등할 수가 없어서.
오, 예쁘다. 어,
정면으로, 정면으로. 이게 정면이에요.
근데 예쁜데?
괜찮은데요? 진짜 숲에 그게 된 것 같아.
어. 몽환적인데?
자, 그럼 저희도 정면을 볼 수 있게 이렇게 한번 돌려볼게요.
예뻐 근데.
이렇게 보니까 보라색이 보이네요.
어. 근데 여기 좀 그림자지긴 한다.
저희의 메인은 보라색 안개꽃이 아니라 그냥 안개꽃이었어요.
자, 그럼 이거, 이거 덮을게요. 뚜껑을 열고 닫으면 더 잘 된다 그랬거든요. 그리고
오, 예뻐요, 예뻐요.
예쁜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저희의 하바리움이 완성되었습니다.
완성되었습니다. 라라라라. 아, 예쁘다. 너무 예쁘다.
네.
어떻게 만드는 거 다들 재밌으셨나요?
네.
상당히 어렵네요.
맞아요. 조금 어렵긴 했어요.
와, 제가 이게 생각했던 거랑은 되게 다르게 위치에 놓는 게, 내가 원하는 위치에 놓는 게 어, 이게 굉장히 쉽지가 않아.
그리고 맞아요. 그리고 이 용액을 부으면서도 내가 만들었던 위치가 흔들리니까 더욱더 그게 어려웠던 작업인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이 꽃들을 보면서 이제 아리분들이 힐링을 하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경윤.
종형,
재찬이었습니다.
네, 그럼 안녕.
안녕.
안녕. 만들기 완료.
행운을 불어넣어주세요.
불어넣었어.
음, 네, 많이 넣었으니까 이거 받으시는 아리분들은, 아리분은 행복만 가득하시길 바랄게요.
네, 아,
그럼 지금까지 원대 이었습니다.
문익 이었습니다.
안녕.
안녕.